해야 되나? 이건데? 아, 아, 아니구나. 잘못 말했어. 심화 봐봐, 심화, 심화, 심화. 그래서
음, 메로나 존맛. 역시 추운 날엔 아이스크림이지.
막을 만은 해. 해보자.
항상 몸 상태를 주시하시고.
Two hours later.
아, 아.
어, 피아니 약타, 피아니 약타.
어,
어, 봐봐. 야타워, 야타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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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윌스, 윌스, 윌스. 방벽 깨봐, 방벽 깨봐, 방벽 깨봐. 호구 봐봐, 호구 봐봐, 호구 봐봐. 호구 컷. 아, 나 끝나. 나 좀 살렸다. 다 일베인데? 아이고. 야, 얘네 다 살아있지? 야타가 야타가 야타가. 야, 다 왔는데, 포인트에? 야, 잠깐만.
어! 반갑다고?
내가 있었더라면 이겼을 텐데 아쉽다.
대다툼.
당실 좀 그룹장 줄게.
아잉. 잠깐만, 얘 화장실 간다 하지 않았나? 야, 오겠지. 아로나? 아로나.
협력만이 해법입니다.
둠피야. 아니, 다시 내가 쳐야겠는데?
필요하면 절 부르세요.
아, 모르겠다, 씨! 아씨. 아, 조아론 진짜. 어, 똥 만들러 갔어. 아,
아니, 나 왔는데.
왔다고?
어, 나가자마자 왔어.
아씨.
<laughs>
아, 오십 점 날라갔네. 기다려봐, 부계정 들고 올게, 그냥. 괜찮아, 본계정은, 어, 원래 버리는 거야.
아, 미안해. 아,
아, 괜찮아, 본계정은 어차피 버리는 거라서. 어.
템도 구매할 수가 있어. 이 맵은 둠피 못 참는데.
아, 가자. 주방 둠피 한번 가보자.
음, 오케이.
저 지붕에서 떨어질 건데 주방 가능하죠?
가능 가능 가능. 가봐 가봐 가봐. 그렇지. 후후. 야, 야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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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타. <laughs> 아로나 저기 저기 갈고리 없다. 가봐.
저 거점부터 먹고요.
오케이 오케이.
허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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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.
야, 왜 왜 둠피가 화물 밀고 있어?
오케이, 주방 가능?
가능 가능 가능. 나이스.
허그 부좋아.
주방 삼 초, 주방 삼 초. 주방 있어.
오케이, 호그 호그.
아, 나 자방 잘못 썼다.
어.
나이스 부활.
H one H one H point H point. 在东在在背上。
나이스. 아로나 주방 있어. 가봐. 주방 있어.
주방 좀?
H H H left side left left side. H 不좋아 H 좋아 H 좋아. 어, 머시 머시 left side. 아, 자리야 노 바보. 아, 큐 자리야 큐 자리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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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리즈. 허그 허그. 메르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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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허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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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나이스. <laughs> 간만에 재미 보네. 주방 대기 중.
오케이. 주방 고.
아, 시그마 반피 시그마 반피.
들어가.
어, 뭐야. 어,
천천히 해봐.
야, 나 마우스 다 됐다.
까비. 배터리?
어, 거- 배터리.
나이스 둠피. 아, 나 계속 가볼래? 한번? 아이고, 세상 역겹네. 야, 시그마 잡자. <laughs> 꼬면 너도 둠피 하던지. 바로 나 주방 있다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잡았어. 자리야, 자리야 잡자. 야야, 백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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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도. 오. <laughs> 와 씨. 와, 터졌다. 부활 가능? 부활 가능? 부활 가능?
아, left side, left side, left side.
오케이. 나이스. 나이스 호루라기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수고요. <laughs> 존나 재밌네 게임.
<laughs> 아, 난 주방 둠피를 안 해서 그런가? 확실히 약간 북미섭처럼 북미섭 하듯이 그냥 어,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야.